잘 봐. 개구리 있나? 풀 한번 깎아야 되겠다, 야. 응? 개구리가 이제 추워서 들어갔나 보다. 제니야, 하나 잡아보자. 뭐해, 너는? 이리 와, 개구리나 잡게. 어? 없네. 없다, 없다, 없다. 없어, 없어, 없어. 개구리가 없어. 개구리 없어. 개구리 없다. 이쪽으로 와봐. 여기 한번 보자, 이쪽에. 제니 이쪽 자리 잡아. 없는데? 없어, 없어. 없어. 어? 뭐 하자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이놈아? <laughs> 기대는 것 좀 봐. <laughs> 왜? 뭐 하자고, 니는? 뭐 하자고? 놀자고? 아빠랑 놀자고? 개발바닥, 소발바닥. 야, 너 또 뭐 하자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응? 응? 아빠랑 놀자고? 보라, 보라. 보라, 여기 좀 봐봐. 보라, 여기 좀 봐봐. 보라, 눈물 자국이 없어졌어요. 너무 이뻐요. 보라, 좀만 기다려. 저 쪼무레기들이랑 풀어줘야지. 보라, 눈물 자국이 진짜 없어졌어요. 왜? 그렇게 좋아? 아, 이거 좀 봐. 또 기대는 거 좀 봐. 아유, 손으로 만져가면서. 이거 봐, 이거 봐. 기대는 거 좀 봐. 아유, 세상에 전부 다 내가, 그치? 응? 이런 거 어떤 미친 연놈이 버리냐. 슬기! 슬기! 아빠한테 저거 긁어대기만 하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오늘 왜 사료를 남겼어? 응? 사료를 왜 남겼어? 어이구. 아직 펴가 아니라서 그래? 아직 펴 오늘 와. 응. 찬득이, 찬득이. 신발. 우리 신발. 아이고, 아이고, 누구야? 월이 왔어요. 아이고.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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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지금 <laughs> 뭐야 너는? 너 뭐야? <laughs> 아이고, 인물 났다, 인물 났어 진짜. 또 밥그릇 갖고 놀고 있었어. 이리 와. 너 왜 진똥을 쌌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얼굴 자세히 보여드릴까? 눈빛이 매섭죠? 빨간 대추눈을 해가지고. 이리 와. 자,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꼬랑지는 흔들면서 먹어. 일단 놔야지 먹어. 어. 내가 가야지 먹더라고 이놈의 새끼는. 물 좀 다시 뜯어줘야 되겠다. 먹어, 먹어. 가져가서 먹죠? 슬기가 살이 빠진 것 같아. 그치 슬기야. 설아 좀 만나봐. 아, 좋아 좋아. 아이고, 치마만 두르면 다 좋아 우리 설아. 우리 저기 슬기. 왜 설아만 가지고 그래 이것들아. 제일 만만하냐? 에에에. 월이야, 옛날에 슬기가 아니다. <laughs> 월이 같이 잘 놀아야지 월이야. 이 새끼. 월이. 야, 이 슬기가 놀자고 하잖아. 이게 자꾸 친해져야 되는데 이 자식이 참. 이리 와. 너 혼나? 애기잖아 얘네. 740만 불의 사나이를 만들어 놓고 또 지랄이야. 월이야, 같이 잘 놀아야지. 이리 와, 이리 와. 이제 같이 또 친해져봐. 얘들이 옛날에 애기들이 아니야 이제는. 아휴, 등치 좀 봐라 우리 슬기. 월이. 자, 얼른 같이 놀아봐야지. 이제 친해졌잖아. <laughs> 슬기. <laughs> 들어갈까 그러면? 들어가자. 어우, 강산이 봐라. 씨. 들어가자 월이. 그럼 들어가. 어? 강산아, 강산아. 강산이 뭐 월이한테 관심이 없어요 전혀. 얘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강산아, 저기 저 월이 누나하고 놀아봐. 이 요주 인물이야 이 새끼야. 응? 원체 이게 애새끼가 소심해가지고, 어? 소심하니까 입질을 하는 거예요 얘네들한테. 옛날에 슬기가 아니다. 자, 너 들어와. 월이 들어와. 월이 들어와. 월이 들어가. 월이 들어가. 그렇지. 응.
조용히 해. 너희들 좀, 야. 보라, 니들 왜 자꾸, 아이고, <laughs> 이 새끼 왜 월이하고 자꾸 월이. 이 운동 지금 끝나고 들어와서 지금 사료 먹는 거 좀 봐. 야, 니 밥 먹는 게 왜 이렇게 이게 이슈가 됐냐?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이 사료를 특히 잘 먹네, 진짜로. 월이야, 월이야. 이제 얘네하고도 또 이제 같이 또 놀아야 되니. 보라. 하지 말어. 응? <laughs> 좋댄다, 이 새끼. 제니야. 보라 언니 주고 남은 간 슉. 아이고, 이런 젠장. 슬기가 먹었어. <laughs> 아, 이런. 이따 저녁에 줄게, 저녁에. 미안. 슬기 맛있게 먹었어? 간다. 일 봐라. 일 보러 가야 되겠다. 신바 왜 이렇게 불쌍하게 앉아있어? 왜 이렇게 불쌍하게 앉아있어? 왜? 왜? 똥을 다 못 쌌나? 왜? 한 번 더 나갔다 올래? 싫어? 들어가, 그러면. 들어가. 놀고 있어? 사료를 너무 잘 먹어요. 우리 금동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을까? 사료를 너무 잘 먹어요. 참 착하네, 우리 금동이. 너무 잘 먹어. 사료를 너무 잘 먹어.